삼십칠 장을 저희가 조금 몇 구절만 볼게요. 이십팔 절 이렇게 쭉 이렇게 보시면은 이십팔 절에 그러나 나는 네 거처와 네가 나가고 네가 들어오는 것과 나를 향한 너의 분노를 아노라. 그러니까 이 적그리스도가 이스라엘을 점령하고 이렇게 하는 건 사실은 하나님에 대한 분노를 이렇게 표출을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요. 그리고 이스라엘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나셨잖아요. 그러니까 육신으로는 주님께서 이스-, 주님도 이스라엘 사람이잖아요. 그 혈통적으로 봤을 때는 이스라엘 사람이에요. 마리아가 이스라엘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스라엘을 통해서 그 혈통적으로 이렇게 나오신 거죠. 나를 향한 네 분노와 네 교만이 네 귀에 들렸으므로 내가 네 갈고리를 네 코에 꿰고 네 재갈을 네 입술에 물려 내가 왔던 길로 너를, 너를 돌이켜 보내리라. 여기서는 이제 역사적으로는 아시리아 왕이 이제 물러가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건데, 코를 깨고 막 이런 거 보면 이게 뭐 물고기도 아니고 얘를 왜 코를 꼬지? 이런, 얘가 왜 그러냐면은 욥기 보시면 리비아단 나오는 거 아시잖아요. 음, 그래서 그런 거예요. 얘가 물속에 사는 애잖아요. 이 사탄이 리비아단의 모습으로 깊음에서 사는 애잖아요. 그래서 이런 표현을 쓰시는 거예요. 물고기니까. 뭐 용, 용도 거기 어쨌든 용인데 물에서 헤엄을 치는 존재잖아요. 어, 그래서 갈고리로 이렇게 <laughs> 낚시하듯이 이렇게 한다는 그런 표현이 그래서 나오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삼십육 절에도 보시면 이는 남은 자가 예루살렘에서 나올 것이며 피하는 자들이 시온 산에서 나올 것입니다. 만군의 주의 열성이 이것을 행하리라. 그래서 주님께서 이 일을 반드시 이렇게 되게 하시겠다고 약속을 하고 계십니다. 삼십육 절부터 볼게요. 그때 주의 천사가 나가서 아시리아 진영에서 십팔만 오천 명을 쳤더라. 주의 천사는 주님께서 어, 육신의 몸을 입고 오시기 전에 구약에서 주님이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모습이 주의 천사예요. 그래서 우리가 천사의 개념을 공부할 때 천사라는 그 개념이 일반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뭐 날개 달린 천사가 와서 뭐 어쩌고저쩌고 이런 거 있잖아요. 그것도 뭐 메시지를 전달하고 하는 것도 천사의 임무 중에 하나여서 그것도 우리가 천사라고 말은 해요. 근데 천사의 여러 가지 뜻 중에 하나가 뭐가 나타나는 것을 천사라고 말을 해요. 그래서 주의 천사 그러면 주님이 나타나는 게 주의 천사예요. 근데 사람의 모습으로, 물론 이제 인간이 주님의 모습으로 이렇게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주님, 주님의 모습이 원래 우리 인간과 같은 모습이셨기 때문에 그 모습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 모습을 따라서 인간을 지으셨기 때문에. 그래서 주의 천사라는 말은 구약에서 주님을 말하는 거예요. 주님이 현현되었다. 그러니까 인간이 볼 수 있게 이렇게 나타났다. 이 의미인 것입니다. 그때 주의 천사가 나가서 아시리아 진영에서 십팔만 오천 명을 쳤더라. 사람들이 아침에 일찍 일어났더니 보라, 그들이 모두 죽은 시체더라.
하루아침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하루아침에. 뭐 이렇게 막 전쟁을 막 해가지고 몇 날 며칠 끌면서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요. 이게 재림 때 성경에 특히 구약에서 아침이라는 표현하고요. 태양, 주님이 태양으로 예표되잖아요. 이런 표현들이 나오면 이거는 주님이 재림하시는 것과 관련이 돼요. 왜냐하면 어, 대환란은 암흑이에요. 빛이 완전히 없이 적그리스도가 완전히 그거를 통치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교회 시대도 이 암흑을 향해서 가기 때문에 점점 점점 더 어두움을 향해서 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대환란이 끝나면 이제 밤이 지나면 태양이 떠야 되잖아요. 예수님이 나타나야 되잖아요. 밤이 지나면 아침이 오는 거예요. 그게 천년왕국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침과 관련되면은 주님이 오셔서 어, 재림하신다 이런 의미예요. 태양이, 태양이 뜨면 아침이 되는 거잖아요. 암흑이 가는 거. 그래서 이 같은 맥락입니다. 그래서 우주의 피조물 가운데서 우리가 주님을 볼 수 있다는 게 이래서 그런 거예요. 음, 같은 맥락이라는 것을 어, 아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침에 갔더니 하루아침에 애기들이 싹 다 초토화가 된 거예요. 뭐 전쟁을 한 것도 아닌데. 그러니까 주님이 아침에 재림하시면은 어, 그냥 하루아침에 싹 다 끝나버리는 거예요. 어, 그런 거하고 이게 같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라, 그들이 모두 죽은 시체더라. 그래서 한날에 그냥 애들이 끝나버리는 것입니다. 아, 요거는 이제 역사적인 사실이기도 하고 어, 대환란과 끝에 또 천년왕국 때 실제로 일어날 일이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과거의 역사임과 동시에 미래 역사가 같이 기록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어, 일어나지 않은 미래에 대해서도 어, 과거 역사를 통해서 주님께서 다시 한번 이렇게 저희한테 말씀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자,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해서 어, 하나 더 보도록 할게요. 미가서 오 장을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절부터 한번 육 절 보시면은 여기도 이제 이스라엘의 회복과 관련된 부분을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너 베들레헴 에프라타야, 네가 비록 유다의 수천 가운데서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통치할 자가 너로부터 내게 나오리라. 물론 이거는 이제 예수님이 초림 때, 어, 그 지역에서 오신다는 것을 초림에도 예언이, 어, 예언적으로 적용이 가능하죠. 그의 나오심은 예로부터요, 영원부터였느니라. 음, 어떤 한 인간이 태어났는데 통치자인데 그 이 통치자의 기원이 영원이라는 거예요. 그럼 이 말이 무슨 말이에요? 이분이 하나님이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메시아를 기다렸다는 것은 하나님을 기다린 거예요. 어, 하나님이 사람으로 오는 거를 이스라엘도 구약을 통해서 알고 있었던 거예요. 어, 근데 이제 믿지는 못한 거죠. 주님이 자기 눈앞에 이렇게 보였을 때 그 기원이 영원부터예요. 어. 그러므로 진통하는 그 여인이 해산하기까지는 그가 그들을 버려두실 것이냐. 이거를 물론 어, 교회 시대에 이스라엘에게 적용하는 거 맞아요. 어, 왜냐하면 교회 시대에는 더 이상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이제 교제를 하지 못하는 상황이죠. 근데 이제 이스라엘 천구백사십팔 년입니까? 사실 나라가 세워지면서 나라가 하나 이렇게 세워졌잖아요. 그러니까 그 이천 년 동안 인류 역사사, 뭐 이천 년이 아니고 더 되죠. 나라가 없는 상태에서 나라가 세워, 다시 이렇게 언어나 땅이나 이런 거를 보존한 건 이스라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살아계신 그 역사적인 증거가 뭐냐, 이렇게 불신자들이 질문을 했을 때 이스라엘이라고 답변을 할 수 있는 게 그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음, 이거는 불가능한 일인 거예요. 우리나라도 일제 삼십 년, 거의 한 사십 년 있을 때 나라가 거의 언어도 다 잃어버리고 다 망할 뻔했잖아요. 존재 자체가 없어져 버릴 뻔했거든요. 뭐 창씨개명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 자기 나라 성도 못 쓰고 이랬잖아요. 근데 겨우 이렇게 회복을 해서 그나마 <laughs> 다시 이렇게 회복을 한 건데 이천 년 이상을 그렇게 했는데 다시 히브리어도 다시 이렇게 회복을 했거든요. 이스라엘 같은 경우에는. 그런 나라는 세상에 없어요. 그래서 뭐 그 만주족이나 이렇게 청나라 지금 없거든요. 그 몇 년 이렇게 다른, 다른 나라한테 점령당하고 흩어져서 어디에 있는지 흔적도 없어요. 찾기도 힘들어요. 어, 나라 자체가 없어져 버린 거예요. 몇 년 만에 없어져 버렸어요. 백 년도 안 돼서. 근데 이스라엘 같은 경우에는 <laughs> 이천 년이 넘었는데 나라가 다시 이렇게 세워지고, 어, 그 다음에 회복이 되고 역사가 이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바로 주님께서 살아계시다는 증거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진통하고 여인이 해산하고 이런 거를 이스라엘의 회복과 관련해서 여러분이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진통을 하려면은 고통이 수반되잖아요. 그래서 대환란을 당하는 거예요. 근데 대환란을 당했는데 하루아침에 어, 그러니까 진통하는 시간은 길어도 애를 낳을 때 금방 이렇게 팍 이렇게 낳잖아요. 그러면 그때 이제 끝난 거예요. 그 고통이. 그게 대환란과 주님의 재림과 같이 이렇게 연관이 돼요. 그래서 성경 이렇게 읽어보시면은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서 보시면 그 이해하시기가 조금 쉬우실 거예요. 그 후에 그의 형제 중에 남은 자는 이스라엘 자손에게로 돌아오리라. 이게 이제 역사적으로는 바벨론 포로기에서 돌아오는 것에 적용이 되기도 하지만 어, 미래에는 이스라엘이 회복되는 것과 관련해서 저희가 이제 미래 역사에 이거를 적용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가 주의 능력 곧 주 그의 하나님의 이름의 위엄으로 서서 먹이심으로 그들이 거할 것이니 이는 이제 그가 땅 끝까지 위대하게 될 것이며, 이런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음, 이방인들도 그거를 목도하면서 주님을 높이고 이스라엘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우주 만물의 천사들이나 그룹들이나 모든 그런 지적 존재들이 하나님의 지혜에 감탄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을, 주님은 경배받기에 합당하고 높여드리기에 합당한 분이라는 것을 모두가 다 이런 일들을 통해서 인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냥 이렇게 뭐 글자로만 뭐 경배받기에 합당하고 뭐 이게 아니고 실제 경험을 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도 인간들도 그냥 자기가 이렇게 머리로만 이렇게 생각하는 거하고요. 실제적으로 경험하고 또 이렇게 교회 활동이나 이런 것들도 실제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이런 거를 이렇게 본인이 참여해서 하는 거하고요. 머리로만 하는 거 완전히 달라요. 그래서 독재 국가에서는 어떤 식이나 이런 거를 자주 해요. 왜냐하면 국민을 이렇게 하나로 모아서 실제 참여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경험하게 하는 거고, 뭐 이렇게 독재자를 찬양하더라도 그거를 자기 입으로 이렇게 하게 하고 모두가 함께 하는 걸 다 이렇게 경험을 하게 하는 거예요. 그게 왜 그러냐면은 그렇게 해야 이게 하나가 되는 거예요. 본인이 실제 이걸 경험을 해야 되는 거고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을 이렇게 섬기고 이렇게 하는데 관념적으로만 이렇게 알면은 어, 이거는 그냥 관념적인 거예요. 내가 경험해보지 못한 거거든요. 근데 실제 이런 역사를 통해서 주님이 얼마나 지혜로우시고 어, 어, 그러한 것들을 경험을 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도 경험을 하게 되는 거고, 예수님을 안 믿고 뭐 이렇게 대환란을 넘어서 천년왕국으로 들어가는 이런 이방 민족들도 이거를 경험을 하게 함으로써 어, 우주 만물의 지적 모든 존재들이 하나님을 높이고 주님은 정말로 지혜가 크시고 찬양받기에 합당한 분이시고 그 누구도 주님의 지혜를 따라갈 수 없다라는 것을 어, 이렇게 다 같이 인정을 하게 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어서 이렇게 보면은요. 아시리아인, 여기도 지금 아시리아인이 나왔죠. 우리 땅에 올 때, 이거 우리 땅은 이제 이스라엘 땅을 말하는 거죠. 이 사람은 화평이 될 거예요. 처음에 올 때는 화평으로 오는 거예요. 그래서 뭐 카톨릭도 툭하면 화평 화평 타랑하잖아요. 평화로다 평화로다 맨날 그 말 하잖아요. 그가 우리의 궁들을 밟으면 우리가 그를 대적하여 일곱 목자와 여덟 귀인을 일으키라. 근데 처음에 화평으로 왔는데 그 다음에 이제 다 밟아버리는 거예요. 어, 그들이 칼로 아시리아 땅을 황, 황폐케 하겠고 님롯의 땅을 그 입구에서 황폐케 하리라. 아시리아인이 우리 땅에 들어와서 우리의 경계 내를 밟으면 그가 우리를 아시리아인으로부터 이같이 구원하시리라. 그래서 아시리아인, 그러니까 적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이 존재가 음, 이스라엘을 완전히 밟아버리시면은 주님께서 재림하셔서 다시 처리하신다는 어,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구약을 보면은 이 맥락이 계속해서 반복돼요. 그러니까 선지, 선지서나 뭐, 어, 소선지서나 대선지서나 전부 다. 그래서 구약을 보면은 이 전천년주의 세계관을 갖지 않을 수가 없어요. 어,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들도, 그래서 성경 연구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어, 그런 사람들도 인정을 해요. 전천년주의 세계관이 맞다고. 심지어 거듭나지도 않은 사람들도 성경을 보면 그거 외에는 없거든요, 답이. 어. 근데도 이렇게 신학자라는 사람들이 엉뚱한 소리를 하는 거예요. 자기들의 힘으로 이 왕국을 만들면 천년 후에 그때 뭐 주님이 오신다던가, 뭐 그 왕국은 영적이라던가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제 이스라엘의 회복과 관련해서 이렇게 쭉 살펴보았습니다. 음, 지옥의 위치를 보면서 이제 그 부분에 적그리스도와 관련된 부분이 있어서 조금 살펴봤어요. 그리고 이제 에스겔 삼십이 장도 저희가 한번 볼게요. 여기도 이제 땅의 아랫부분들과 관련돼서 나온 부분입니다. 음, 그래서 성경을 공부하면 조금 재밌잖아요. 인류 역사 전체를 이렇게 보고, 그러니까 저희가 단순히 관념적으로만 뭐 주님이 재림하시면 어쩐다 이렇게 듣기만 했던 거를 성경 구절구절들로 보면은 더욱더 이제 확신을 하게 되는 거죠. 음, 에스겔 삼십이 장을 한번 볼게요. 삼십이 장 십팔 절에 보시면 여기도 이제 지옥의 위치가 나와 있습니다. 인자야, 이집트의 무리를 위하여 통곡하고 그들 즉 그녀와 유명한 민족들의 딸들을 구렁으로 내려가는 자들과 더불어 땅의 아랫부분들에 던지라. 그래서 땅의 아랫부분이니까 당연히 지옥이 아래에 있는 거죠. 근데 여기에서 이제 여러분이 하나 유, 유념해 보셔야 될 게 그녀와 유명한 민족들의 딸들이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은 지금 이방인을 말하는 거예요. 이방 민족들. 그래서 적그리스도와 함께 이방 민족들도 같이 지옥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민족들의 딸들이라는 말은 이방 민족을 말해요. 그래서 지금 전 세계에 유엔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United States, 그러니까 나라가 연합을 이렇게 한 거죠. 어, 유엔이라는 그 국제기구를 통해서 전 세계에 거의 백구십 개 이상이 되는 나라들이 하나가 연합이 된 거예요. 자기들 말로도 유나이티드예요. 연합된 state, 국가 체계를 지금 유지하는 거거든요. 이게 세계 단일 정부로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요즘 뭐 유엔에 들어가지도 않으면은 그 뭐 나라도 아닌 것처럼 생각을 하고, 저희 학교 다닐 때도 교과서에서 어, 유엔 들어간 날에 대해서 공부하고 그게 막 북한보다 먼저 들어갔다고 너무 막 대단하다고 그러고 막 이렇게 어, 제가 공부했던 기억이 나요. 근데 이게 unite예요. 민족을 하나로 묶는 거예요. 근데 세상은 자기들이 연합을 해서 자기들의 세력이 크다고 생각을 하는데 주님께서 이들을 하나의 단으로 묶으시는 거예요. 어, 묶어야 불태우기가 편하잖아요. 여기저기 흩어져 있으면 하나하나 이렇게 집으려면 힘들잖아요. 그래서 유나이티드, 하나로 묶는 것입니다. 음. 그래서 요즘 저기 트럼프가 유엔 탈퇴한다는 이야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지금. 음. 왜냐하면 이게 세계 단일 정부를 지향해서 나가서 어, 알게 모르게 악한 짓을 되게 많이 해요. 그러니까 단일 정부 차원에서, 그러니까 단일 정부라는 말은 적그리스도가 통치할 지구 정부를 말하는 거거든요. 어, 그러니까 그 시스템이나 이런 것들을 계속 독재의 시스템으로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적그리스도가 그렇게 해야 되니까. 어, 그래서 각 나라들이 연합은 했으되 자기 나라 이익에 위반되는 것도 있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게 같이 있는 거예요. 어, 연합은 하면서도 어, 자기 나라의 이익만을 모든 나라들이 다 우선시하면 연합이 안 되잖아요. 어, 근데 불만도 또 있는 거죠.
그래서 미국에서 그 트럼프가 그런 이야기도 해요. 왜냐면 유엔이 지금 유엔 산하 기관이 되게 많잖아요. 근데 이제 여러분 나중에 한번 공부해 보시면 알겠지만은 안 좋은 일들을 많이 해요, 거기서. 그러니까 겉으로는 표명하는 거는 인권이나 막 좋은 걸 표명을 하잖아요. 근데 실제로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 보면은 음, 좀 지저분한 일들을 많이 한다는, 제가 보기엔 그건 음모론은 아닌 것 같고 실제로 그런 것과 연관이 되어 있는 걸로 저, 제가 보기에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저희가 민족들의 최후를 어, 이 구절에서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세상에서 권세를 잡고 하나 되고 거기에 붙어서 권력이 아주 커가는 것처럼 보이면 우리 그리스도인 같은 경우에는 내가 거기에 속하지 않으면 손해를 보는 것 같이 보이고 세상 그 가는 시류에 내가 음, 함께하지 않으면 손해를 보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성경적으로 이거를 보시면은요, 주님께서 그들을 어, 불에 태우기 위해서 하나로 묶고 계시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거기에 발을 디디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뭐 단순히 정치적인 면뿐만 아니고 종교계에서도 뭐 더블유씨씨니 무슨 뭐 엔씨씨니 이렇게 해가지고 종교도 통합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정치도 통합을 시키고 종교도 통합을 해서 전, 정치와 종교가 하나가 되는 어, 그런 세계 단일 정부로 가는 게 온 세상의 흐름이에요. 근데 저 그리스도인들 같은 경우는 거기에 역류하는, 그러니까 연어가 그 물살을 거슬러 올라가는 것과 같은 그런 삶을 사는 사람들이에요. 성경을 알기 때문에. 그래서 쉽지 않아요. 세상을 살아가는 게. 뭐 재정적으로도 그러고요. 어, 정신적으로도 마찬가지고요. 음, 일상 살아가는데도, 왜냐하면 온 세상은 그 방향을 향해서 가고 있어요. 주님이 그 하나 묶으셔서 불로 태우시는 그 상황을 향해서 가는데 그리스도인들만, 특히 한글 킹제임스 성경을 믿는, 미국 같은 경우는 영어 킹제임스 성경을 믿는 그리스도인들만 거기에서 역류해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적그리스도의 눈에는 그리스도인들이 완전 그 가시예요, 가시. 그러니까 이들만 없으면 온 세상이 완전히 하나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에 저희는 이렇게 시류에 같이 가는 사람들은 아닙니다. 자, 아모스서도 한번 볼게요. 아모스 구 장 이 절에도 보시면 그들이 지옥으로 파고 들어간다 할지라도 내 손이 거기서 그들을 끌어낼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모스 구 장을 보시면은 여기서도 이제 적그리스도뿐만 아니고 그를 따르는 모든 자들, 그러니까 유엔을 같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구 장 일 절부터 이렇게 쭉 보시면은 내가 보니 주께서 제단 위에 서서 말씀하셨도다. 어, 문인방을 쳐서 어, 기둥들이 흔들리게 하고 그들 모두의 머리를 자르라. 사람의 머리를 지금 자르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내가 그 마지막 사람들을 칼로 살육하리라. 그들 가운데서 도망치는 자는 도망치지 못할 것이요, 그들 가운데서 도피하는 자는 구제되지 못하리라. 여기서 이제 그 주석서에는 이게 지금 교회 시대 이스라엘이라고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어, 그들이 지옥으로 파고 들어간다 할지라도 내 손이 거기서 그들을 끌어내릴 것이요 그들이 하늘까지 올라간다 할지라도 내가 거기서 그들을 끌어내릴 것이라. 근데 이제 왜 이거를 교회 시대 이스라엘이라고 표현을 했냐면 이게 이제 삼, 사 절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들이 칼멜산 꼴대, 꼭대기에 숨을지라도 내가 거기서 그들을 찾아낼 것이요 그들이 내 눈을 피해 바다 밑을 밑에 숨을지라도 내가 거기서 뱀에게 명하리니 뱀이 그들을 물 것이며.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범죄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전 세계에 흩어지고 도망가도 끝까지 추적을 해가지고 가만 안 놔둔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어, 거기서 아무리 자기들이 여러 나라로 흩어져가지고 부와 명예를 이루고 해도 찾아내서 발가벗겨가지고 다시 또 다른 데로 내쫓아버린다는 거예요. 이게 실제 역사예요. 이스라엘의 이천 년 역사예요. 유럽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주 수전노 노릇하면서 바락바락해서 뭐 부와 명예를 이루잖아요. 그러면 어느 한 날 그 나라 그 흩어져 있는 그 나라에서 유대인들 다 나와 해가지고 모든 재산 압수, 맨몸으로 나가 해가지고 그 나라에서 막 내쫓아버려요. 이게 실제 역사예요. 성경 그대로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이렇게 기록을 해놓으셨어요. 왜냐하면 이 사람들이 주님을 대적을 했잖아요. 그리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버렸고 은혜의 복음을 안 받아들였고 그래서, 그래서 그런 고통을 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거를 교회 시대 이스라, 이스라엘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들이 그들의 원수들 앞에서 사로잡혀 간다 할지라도 거기서 내가 칼에 명하리니 칼이 그들을 살해할 것이라. 그러니까 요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역사에서 이스라엘이 당했던 일들이에요. 그래서 교회 시대 이스라엘이라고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또 내가 그들 위에 내 눈을 고정시키리니 재앙을 위하며 복을 위함이 아니라, 그러니까 계속 주님이 이들을 추적을 하는 거예요. 전 세계에 흩어져도. 그러니까 교회 시대 이스라엘이 이랬고 대환란 때 다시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적그리스도에게서 쫓김을 당하면서 그런 일을 다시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구 장 일 절 같은 경우에는 이런 일을 당할, 당하였을 때 주님께서 재림하셔서 그 성전으로 가시잖아요. 예루살렘 성전으로. 그때 그 성전에 있었던 우상들을 베고 그 같이 있었던 그 적그리스도나 그 사람들 머리를 베는 걸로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보여요. 구 장 일 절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보기에는 그렇습니다. 음. 아, 그리고 이제 누가복음 십 장 십오 절에서도 카퍼나움아 하늘까지 높아진 너는 지옥까지 끌어내려지리라 해서 지옥의 위치가 한 번 더 나오고요. 어, 마태복음 십일 장에서도 카퍼나움아 하늘까지 높아진 너는 지옥까지 낮아지리라 라고 마태복음에서도 말씀하시면서 지옥의 위치가 이렇게 아래쪽이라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십일 장 이십삼 절 한번 이렇게 보면은요, 이 부분은 조금 이제 볼 게 몇 가지가 더 있긴 한데, 카퍼나움아 하늘까지 높아진 너는 지옥까지 낮아지리라. 네 가운데 행하였던 능력 있는 일들을 소돔에서 행하였다라면 그 성읍이 오늘까지 남아 있었으리라. 여기 지금 소돔의 이야기가 지금, 음, 나오고 있습니다.
아, 소돔은 소돔과 고모라는 그 동성애와 성적 타락으로 유명하잖아요. 어, 그래서 주님께서 이 민족을 어, 민족은 아니죠. 근데 어쨌든 이제 멸하셨어요. 근데 지금 이 시대에 보고 있으면은요, 뭐 퀴어 축제니 뭐가 이렇게 해가지고 어, 만만치 않거든요. 만만치 않아요. 미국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이 동성애를 법적으로 보장을 해주고 이런 게 어, 일반 다반사예요. 유럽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그들에게 이렇게 잘못 말하면 말한 사람이 오히려 어, 법적으로 제재를 가하는 것이 지금 이 현 세상이에요. 어, 우리나라는 그게 아직 법적으로 되진 않았지만 이제 하겠다라고 하면서 계속 민주당에서 이거를 떠들고 있잖아요. 차별금지법이니 뭐니. 근데 유럽이나 미국 같은 경우는 실제 법적 제재를 당해요. 그러면 지금 이 시대에 유럽이나 미국이나 이런 사람들이 소돔과 고모라보다 더 낫냐? 전혀 나을 게 없어요. 심했으면 심했지 더 나을 수가 없어요. 상황 자체가. 법적으로 이거를 동성애나 이런 걸 옹호하고. 근데 이제 지금은 미국이 트럼프가 지금 정권을 잡아서 이걸 완전히 뒤엎었어요. 그래서 성은 여성과 남성 땅 두 개다. 나라 대통령이 그 <laughs> 취임을 하자마자 그 말을 해요. <laughs> 상식적인 이야기를 요즘은 <laughs> 말을 해줘야 돼. 하지만 그렇게 안 했으니까. 어. 그래서 뭐 <laughs> 저 저번에도 제가 말씀드렸나, 학교에 다니는 어떤 애가 자기는 고양이래요. 그러면 그럼 자기가 자기를 고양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건 그, 뭐 그러든지 말든지 상관없어요. 근데 애가 그렇게 말을 하면 학교에서 그 아이를 위한 화장실을 지어줘야 되는 거예요. 고양이 화장실을 지어놔야 되는 거예요. 이게 법적으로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친 세상이잖아요. 이게 어떻게 해서 소돔과 고모라에 못지 더 했으면 되지 절대 못하지 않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이렇게 보면은요. 그래서 트럼프가 지금 이제 어 그 제정신이 <laughs> 돌아와서 미국이 이걸 다 이제 없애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민주당이나 그 이전에 특혜를 받았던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지금 반발을 하고 있는 상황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행동을 하려고 했는데 비상식이 막 난리를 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그러면서 트럼프가 뭐 미친놈이니 또라이니 막 이제 이렇게 몰아가면서 그런 걸 못하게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어. 그러면 주님께서 이런 미국이나 유럽이나 이런 소돔과 고모다, 고모라보다 더 이렇게 악한 것들을 그냥 내버려 둬야 되는가? 그럼 미국이나 유럽도 음, 이런 동성애나 어, 이런 성적인 문란함이 어, 최고조도에 이르면 그들을 소돔과 고모라처럼 멸망시켜야만 해요. 만약에 주님이 그렇게 하지 않으시면은 소돔과 고모라한테 사과를 하셔야 돼요. 아, 내가 미안하다. <laughs> 여기는 여보 더 심한 애들이 있는데 너희가 덜 심했는데 너희는 내가 완전 쑥대밭을 만들어 놓고 애들은 그냥 이렇게 내가 살려두고 있네. 정의로우신 주님께서 애들한테 저기 뭐야 사과를 해야 되는 입장이 돼버리는 거예요. 어, 그러면 <laughs> 안 되잖아요. 의로우신 분이. 그래서 주님께서 어, 미국이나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걸 청소를 하고 있긴 한데 그게 잘못돼서 나중에 민주당이 다시 한번 미국을 뒤엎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멸망으로 가는 거는 당연지사인 거예요.
어, 그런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는 시간이 돼서 이제 그만 볼 거긴 한데, 주님께서 천년왕국에서 어, 이 소돔과 고모라를 다시 회복을 시켜요. 그 이 구절은 이제 다음 시간에 한번 저희가 성경 구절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네.